그래서 이제 결론적으로 저는 이제 그러니까 함평 나비축제 하면 사실 함평 나비축제는 축제와 관련된 축제 전문가나 어떤 기획자라든가 많은 사람들이 논할 때 좀 부정적인 측면보다는 긍정적인 부분을 더 많이 높이 칩니다. 함평 나비축제는 항상 축제의 어떤 성공 사례의 한 축을 담당할 정도로 큰 비중으로 많이 다루는데, 저는 부정 사례를 다루는데 큰 비중을 두는 축제로 이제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함평 나비축제 같은 경우에는 경제적 효과와 관광 상품화를 통해서 이익을 얻은 대신 생태를 잃은 축제라는 거죠. 함평이 가지고 있었던 자연, 천연 자원들, 천연 환경들, 이런 것들이 오히려 망가졌다. 이제는 회복 불가능하다는 거죠. 인공적으로 조성된 어떤 그 자연적인 대지와 풀과 뭐 그런 곤충들, 이런 것들이 오히려 지금은 조성된 어떤 동물원처럼 조성된 어떤 공간에서 좀 살아가고 좀 이런 있는 형편이지, 이게 이제 굉장히 좀 개방적이고 좀 자연스럽고 이런 형태는 이제 잃어버렸다라는 점에서 좀 생태적이지 못한 생태환경 축제라는 좀 어색, 좀 뭔가 모순이 되는 어떤 그런 결과를 낳지 않았나라는 점에서 좀 안타까운 그런 생각을 좀 갖고 있습니다.